내가 갈수 있느냐 I'm not sure at the moment. I'm not sure at the moment. 현재로서는 나는 모르겠어. 이것이 감수할만한 모인지는인을최고의영국회로 어, 결정할 거야. Whether this is a risk worth taking, the CEO will decide soon. 이렇게 여러분이 말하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5 9쪽을봤죠 자, 59초 가기 전에 역시 단어 공부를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자, 토로다 한번 따라해봐요. Discuss Debate 따라하는 소리, 따라 소리, 아, 소리야. 따라하는 소리야. 안 들려, 안 들려. 여러분, <laughs> 따라하는 소리가 안 들려요. 그러니까 한번 열심히 따라해봐요, 응? 자, Discuss 그렇지, Debate 그렇지, Shit 쉬. 그래야지. 우리 한국에서 어떻게 말하는가? 슈드 슈드 그럽니다 슈드 슈드. 쿠드쿠드그렇여러분 나도 웃 우수, 웃으니까 여러분한테 원어민들이 어떻게 말을 는지들려 드려야 되겠습니다. 들을 아주 약하게 갖다 붙여만 주면 됩니다. 쉬어. 아주 갖다 붙여만 줘. 쉬어. 쉬어. 이렇게 갖다 붙여만 쉬어. 쉬트 쉬 아주 가볍게 쉬어 쉬어 이렇게 가볍게 뒤를 갖다만 붙여주야지 우리말처럼 드로 발음한 하 쉬드 드 쉬드 쉬드 우드 크드 형태입니다 그런 말 따라 그런 말 따라지도 말고 듣지도 마세요 쉬어 크우 이렇게 뒤를 갖다만 붙여주면 됩니다 쉬어 보여만 다 하이어 consider, contemplate, weigh, allow for 고려하다, 참작하다, 심사숙고하다. 다시 한번 들어봐 consider, contemplate, weigh, allow for 고려하다. accept 받아들이다, offer 제안하다. 물건을 제공할 때는 제공하답니다 그런데 어, 어떤 행동, 도안하겠다 이 때는 제안하다가 됩니다. 아뭐 어, 구직을 제안하다 뭐 이지 물건이 아닌 것을 때는 제안하다가 됩니다. look into investigate look into 들여다보니까 investigate 조사하다가 되네 investigate investigate s t a 야때문이다 argument argument 논란 논쟁 주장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decision 결정 decision depend l e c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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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ount count c o count 우리나라에서는 카운트 원이라고 하죠. 카운트 원이라고 하는데, 미국에서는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그리고, 오는 영고식 미국에서는 ᄂ. 그러면, 카운트는 그럽니다. 카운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 카운트. So you can count on me. For English, 여러분은 나의 영어를 믿어도 됩니다. You can count on me for English. 나 영어 공부 많이한 사람입니다. 래 o you can count on me. Count on. 이번 우가 like count on 달려있다 의자 좌우되다 Make an investment. Investment 투자미다 Make an investment을 투자하다. Investment가, investment가 투자. Decide, determine 결정하다. 아까 decide resolve를 했죠? 이번엔 determine. Determine이 아니야. Determine 이렇게 determine. determine. think about this a o u t this thing about this h a t d h a o y t o u t h i n k about k h i n about a w o h a t d o y h a o u t h i n k about k o u t h i n about 서 어떻게 생각해 n g h a t d h a o y t i o u t h i h n k about me? i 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h s t a t this t a t h i g a o t h i t g b h t a t l h i g a t h i t g o h t a o t h i g a t h i t g o h thing o u h i g a t h i t h a b t h i s h g a t this t h a t t i h a t i g o h t a b h i a t t h a b h i a t t i g h t a b i a t a b i a t Fabricate, fabricate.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낯선다는 일수가 있으니까, Fabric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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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bricate. 라고 발음합니다. 자, 아까 소개도 말했듯이, 간자복무는 if만 목적적으쓸수 있고 모두 w h e t h e 를 써라. if와 if가 목적적으하더라도 if와 w h e t h 둘 중에 고르라 한다면 w h e t 가 우선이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discuss, consider 동사학교에서는 w h e t h 만 쓴다. 다 w h e t h 쓴다는 말만 나와요. 다 w h e t h We discussed whether he should be hired. 그를 고용할 것인지. 우리는 토론했다. 우리는 토론했다. 그를 고용할 것인지 말 것인지. 나는 생각해보겠다. 내가 너의 제안을 받아들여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항상 영어는 주어 다음에 동사이기 때문에, 국어가 이렇게 나왔다 한다라도, 우리는 토론했다. 나는 생각해볼게. 이렇게 모는 모순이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그를 고용해야 할 건지 토론 다 we discuss e 합니다. we discuss. e d 그 다음에 고용해야 할지 말든지 whether he should be considered, he should be hired, whether we should hire him or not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내가 먼저 생각해볼게. 그러면 I will consider whether I should accept your offer. I, I will consider whether I should accept your offer or not. 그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전치사 뒤에 오는 목적어 목적어 it. 서왜 i l l take it. I will take it. I w t a a t a t w e t e 한만 돼. 우리나라 이후가 많이 유명하지요. 뭐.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잘못다 할까요. 아무튼 이영 어, 아주 지극히 히 기본적인 단편적인 영화이고, 총체적인 영화로 볼 때는 쭉 부족한, 지극히 작은 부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김들드라고 전부 다 이렇게 외래가 된다. I looked into whether he should stay. He should stay. 나는 그가 머물러 있어야 할지 어, 조사했다. 나는 루키도 조사하다 들여다 보다. Whether he should stay, 그가 머물러 있어야 할지 말할지 내가 조사해 보았다 There was a the big argument. 큰 놀라 있었다. 이큰 놀라. 큰 놀라 있었다. 무엇에 대해서 우리가 새차를 사야 할 건지 말 건지. 세차사이 말건 잘좀 고쳐서자 세차 사자 이렇게 세차를 사야 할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해서 큰 논쟁이 있었다. 이거 뭐라 그어 논란이 있었다. 그 the decision depends on whether or not like 앞에 있어도 되고 뒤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근데 전치사 아니 왔기 때문에 이풀을 써서는 안 된다 는 것입니다. 니다 But the decision is depends on whether Jane wants to make such a n investment. Jane이 그러한 투자를 하고자 하는지 안 하는지에 그 결정이 달려있다. 그 결정은 Jane이 그런 투자를 하고 싶어 하는지 안 하는지 하고 싶어 하면 되는 거고 안 그러면 안 되는 거다. 그래서 결정은 Jane이 그런 투자를 하기를 원하는지 안 하는지에 달려있다. 자 이제 시몬한 말을 한번 해보죠. 나는 그가 머물러 있어야 할 것인지를 조사했다. 들리는 거다. I looked into. 하면 돼. I looked into whether he should stay. into가 전치다기 때문에 절대이 풀을 쓸 수가 없다. 우리가 세차를 살때 제일 큰 논란이 있었다. 여기리가 주어 동사 이거인데 큰 논란이 있었다. But there was a big argument about. 아니 about 우리가 새차를살야할 것인지에 대해서, There was a big argument about whether we should buy a new car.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There was a big argument whether we should buy a new car. 우리가 이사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아, 큰 논란이 있었다. There was a big argument over, about this. Over, whether we should move or not. 우리가 미국으로 이민을 갈 것인지 말 것인지 많은 논란이 있었다. 그래서 there was a big argument over whether we should emigrate to America or not. 이렇게 말하수습니다 emigrate 이사, 그, 이민 가다인데, 좀 어려운 말이죠. 자, Jane이 그런 결정을, Jane이 그런 투자를 하기를 원하냐, 원치 않으냐에 달린다. The decision depends on, depends on whether Jane wants to make such an investment. Jane wants to make such an investment. Jane이 그런 투자를 하고 싶어 하느냐 안 하느냐에 관련 있다. Such investment 그런 투자. Jane wants to make such an investment. Jane이 그런 투자를 하고자 하느냐 안 하느냐. The decision depends on whether Jane wants to make such an investment. 그런 투자를 하기를 원하느냐 안하느냐달답다 두부정사 앞에는 역시 w h e t h e r t o whether to whether to 이렇게. we can decide whether to buy the house or wait. we all m i 을 하고 있지. 우리가 집을 살 것인지 아니면 기다릴 것인지 결정할 수가 없네. 우리는 결정할 수 없어. 그 집을 살 건지 기다릴 건지. 나는 머리에서 푸른 색을 살 건지 빨간색을 살 건지. 여기서 이제 푸른 원이라면서 앞에 이제 차가 있었다. 만약에 차에 대해서 얘기했다. 그러면 이제 이미 그 차가 나왔을 때이 원을 쓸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파란색을, 색깔을 산다는 말이 아닙니다. 파란색의 무엇, 뭐? 파란색의 차를 살 건지, 아 빨간색의 차를 살 건지 모르겠어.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나는 모르겠어 푸른색을 살건지, 파란색을 살건지. I have been thinking about whether to grow my own tomatoes this year. 나는 생각 중에 있어. 지금까지 쭉 생각해 오고 있어. have been, i.n.g. 지금까지 뭐모에 보고 있다. 여러분 제 83쪽에 have been, i.n.g.는 전조완료, 진행형으로 지금까지 하고 있다. I have been thinking about whether to grow my own tomatoes this year. 내 자신은 토마토를 재배할 건지 말 건지 토마토 집에서 있을 침으로 되니까 재배할 건지 말 건지 생각 해야 있다 그런 말이 되습니다자 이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다시 한번 영어로 생각하는 습성을 기를 때 우리는 결정할 수 없다. 그래 we can't decide 하는 되겠습니다. 그 집을 살지 기다려야지. 그러니까 whether to, whether to, whether to buy the house or Wait. Whether to house, whether to buy, whether to buy the house or wait. Or 다음에 two가 이 여기 or 다음에 two가 있어도 되는데 이게 생각해보죠. 그러면 buy or wait. 이렇게 two가 있어 whether to buy the house or to wait 할 수도 있습니다. We can decide whether to buy the house or wait. 나는 파란색을 사야지, 말을 사야지 모르겠어. I don't know whether to buy the blue one or the red one. I don't know whether to buy the red, blue one or the red one. 나는 영어 공부를 해야 할지 말할지 모르겠어. I don't know whether to study English or not. Whether to study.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유학을 가야 할지. 아직 결정을 못했어. 그러면, I haven't decided yet whether to go abroad to study or not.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말이지, 차를 사야 할지, 집을 사야 할지, 집을 사야 할지, 차를 사야 할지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 I haven't decided yet whether to buy a house or buy a car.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올해 내자신의 토마토를 재배할지에 대해 생각하는 중이야. I am thinking whether to grow my own tomatoes this year. I have been thinking about whether to grow my own tomatoes this year. 우리 이 정원에 정원에 할수 있죠. 우리 정원에 토마토를 재배할지 말할지. 나는 생각 중이야. I'm thinking about whether to grow my own tomatoes in the garden, in my garden this year. 이렇게 말을 늘려갈 수가 있습니다. 주의할려고 if or not은 틀린 표현이다. if 다음에 or n o 은 절대 올 수가 없습니다. 어디 있습니다? 보여 드리죠? 이렇게. if 다음에 or n o 이 바로 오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말로도 안 해요. 말로 아예. 후체수도 없다는 말입니다. IF A OR B는 INFORMAL ENGLISH, 형식을 차리지 않는 영어에서는 IF A OR B를 쓰므로 시험에서는 사용하지